원래 되게 사진 찍는 걸 싫어하는 건 알지만 저렇게 쪼르는데 어떻게 한번 안 응해줬을까?
그냥 뚱뚱한 애가 나오는 게 싫어서.
어, 사진 속에 본인 모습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싫다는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, 주변에.
어.
실물보다 못 나오는 느낌이 들고 막 그럴 수 있죠.
그, 그런 거예요. 그냥, 그냥 사진 찍으면 돼지 한 마리가 있어가지고 별로
아이, 뭐.
에이, 무슨 소리야.
그걸 보기가 싫어서 별로, 별로 안 찍고 싶어요.
근데 그 있는 그대로의 석희가 요한이는 너무 예뻐서 좋은 거잖아.
음, 그래서 같이 찍자고 하는 거고.
그래서, 어, 그래서 그런 석희를 남기고 싶은 건데.
그러니까
그렇구나.
아, 맞아. 나 노래 그 만든다고 한 거 있잖아. 기억나?
음.
그 만들었어. 되게 좀 진지한 노래야. 그러니까 진지하게 부르는데 웃지 마. 괜찮나요? 이런 사람이어도 이런 사랑이라도 다가가도 될까요? 보이나요? 내 사랑이 이렇게 나 커버릴 줄 몰랐어. 오, 나 그래요. 나 그대를 나 사랑해요.
제작진한테 듣기로는 요한이가 전날 그리고 저 새벽부터 저때 아, 아마 아침이죠?
네.
새벽부터 연습을 엄청 많이 했대요. 연습한지 알고 있었어요?
아니, 어쩐지 방이 이렇게 옆방이었거든요.
어, 어, 어.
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<laughs>
아, 방에서?
<laughs>
아, 알게 했구나, <laughs> 연습을.
네. 뭔가 시끄러운 거예요.
네. 요한이가 티를 좀 내는 스타일이네.
네.
<laughs>
약간 알아달라 이런 스타일이어서.
어. 근데 가사가 꼭 석희 얘기 같잖아요. 그러니까 석희를 생각하면서 쓴 것 같아서 되게 더 뭉클했어요.
그런 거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.
그때 소감이 어땠어요?
아니 솔직히 이거 부를 때 이제 저 호응 바, 자, 얌전하게 해주려고 했거든요.
음.
근데 진짜 웃음을 못 참겠는 거예요.
응.
음. 그리고 얘가 진지한 게 더 웃긴 거예요.
어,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했어. 나 이거 썼는데 이거 한번 들어봐 뭐 이렇게 하는 느낌이 아니라 너무 혼신을 다해서 받아들이기가 약간 간질간질한 거 아닐까.
어. 음.
그 간질간질함이 민망한 거 아닐까.
어, 저...
네. <laughs>
수빈 씨는 어때요?
저는 좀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냥 영상 찍고 막 개인 소, 개인 소장하고 막 그럴 것 같아요.
어.
어.
석희 지금 당황했어. 어, 내가 이상한 건가? 이러고.
진짜 제가 이상한 건가요?
어, 저도 좋을 것 같거든요, 다.
음.
내기하자.
그냥 게임을 하자.
그래. 어제 어?
너가 바다가 이쁘다 그랬잖아. 그 바다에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길.
음. 그래. 뭐 안 치면 되지.
근데 이...
있어.
들어가. 아, 아 알았어. 잠깐. <laughs> 니나, 니나 못 들어. 잠깐만. 아, 내가 앉을게. 내가 앉을게. 아, 니 발, 발이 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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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난리 법석이야.
진짜 난리법석이었어요.
다리가 어떻게 저렇게 돼? 너무 웃겨.
아, 웃기다.
저 진짜. 우와.
와, 너무 어지러울 것 같아.
저 진짜 정신없어요.
아, 치워. 아니, 또 되게 긴 시간을.
무서워.
어머 어머.
발 빠졌어.
누가 이긴 거야? 제가 이겼어요.
제가 이겼어요.
내가 나 쳐, 내가 들어갈게.
그래. 그럼 난 구경할게.
아, 이게 아닌데.
나, 어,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.
일단 일단 들어가. 와다 나도 달려가. 오.
저 파도 하나를 이겨내지 못하고 빠졌어.
아니, 아, 진짜 종이 같아, 종이. 어, 석희 들어갔어. 저 때 겨울이니까 엄청 추웠잖아요. 요한이 입수하는 거 보고 어땠어요?
아, 근데 진짜 날아갈 것 같았어요. <laughs> 안 그래도 팔락팔락거리는데.
파도 한번 치면 넘어지고 치면 넘어지고.
네, 파도 한번 치면
<laughs> 석희도 아까 들어가던데.
아, 되게 추웠을 것 같아.
어땠어요? 네, 맞아.
그게 아침에 들어간 거라서 너무 추운 거예요.
음.
그 바닷 물도 차고.
음.
저도 추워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 <laughs> 같이 들어가려고 했는데.
그래서
아.
제주도 진짜 오길 잘했다. 벌써 이틀이 지났네. 시간 진짜 빨랐어.
그런 사람이 너이기를
아, 안 짜고?
다시 없을 나의 사랑이기를 멀리 그대가 보일 때쯤 마음은 몇 번이나 기도했었지.
지나간 날 그 안에서 헤매이던 날 안아주었던 손잡아 주었던 너의 고마운 그 마음이.
이제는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내가 너의 손을 꼭 잡을 테니.
항상 감사할 거야.
어, 어떡해. 나 또 울 것 같아.
<laughs>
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뻤어요. 막바 마지막에 우리 석희가
형님 어떤 기분이신가요?
이 길을 다시 지날 때
행복해요. 행복하세요? 아, 저희도 <laughs> 되게 행복해요.
내가 될 수 있기를.
우리 아빠 아닌데.
아니, 저희 아빠도 그랬지만 그 아버지들이 딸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은 더 행복해하세요, 정말. 네.
아, 저런 감정이 너무 충격적이었어.
특히 홍서범 아버님 같은 분이.
어, 그니까요.
다른 분이면 또 그러려니 하는데.
어. 그러니까 석희가 이렇게 했는데 요한이가 안 짜고 이렇게 하면서 딱 안아줄 때 그, 그걸 알아주는 요한이가 되게 고마우면서 석희도 되게 행복해 보이고.
음, 그러니까 딸이 행복해하는 모습에 아버지가 더 행복하다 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보이셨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?
아, 지금 울 뻔했어요, 솔직히.
아, 진짜?
그리고 갑자기 언니까지.
아니, 갑자기 저 때 딱 생각이 나가지고.
아마 이걸 혼자 나중에 또 다시 보면은 그땐 울 것 같아요.
어.
지금도 제가 신기해요. 지금 어떻게 이걸 참고 있지? 저 원래 진짜 잘 울거든요.
의외다.
네, 내 딸의 남자들 시즌 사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모두 끝났습니다.
음, 네. 오, 아쉽다.
네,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들어볼까요? 주연 씨부터.
네, 저는 어, 너무 믿어주는 것 같아서 아빠가 너무나 고맙고 아빠에게 항상 건강하고 <laughs> 네, 오래오래 어, 제 옆에 있었으면 네, 좋겠습니다.
음.
<laughs>
저는 그런 좋은 추억들을 선물해 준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고 또 제 자신도 많이 성숙해진 것 같아서 네, 모든 부분이 다 감사한 것 같아요.
여기 나와서 막 여러 가지 막 다 하면서 저는 뭐 진짜 죽을 때까지 진짜 약간 잊지 못할 것 같은? 네, 진짜 스무 살 스타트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아빠랑 많이 친해진 것 같고 네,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그런.
음. 아, 사실 미자 언니가 두 번째 나, 나가셨잖아요.
네.
시즌 두 개를.
네, 시즌 두 개를 하셨잖아요. 근데 이게 또 나가는 거를 결정하는 게 그렇게 쉽게 결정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또 시즌이 하나 다 끝, 끝이 났고 아빠의 우는 모습을 <laughs> 뭔가 마음이 이상해요.
그죠? 나 되게 보면 이상할 것 같아.
네.
우리 아빠 아닌데도 이렇게 눈물이 나는데.
맞아.
음.
음.
아빠와의 관계가 뭔가 더 신기하게 돈독해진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음.
어.
맞아, 맞아.
알게 모르게.
음.
맞아요, 맞아요.
되게 또 눈에 많이 보여요, 특히.
네. 아, 아, 그래요?
선생님이랑 석희랑. 음.
아.
음.
<laughs>
<laughs> 여기 스페셜에 함께해서 우리 미자 언니 궁금한 건 다 보셨나요?
네, 아. 네, 궁금한 것도 진짜 많았고 저는 사를 정말 재밌게 봤어요.
음.
계속 이렇게 사랑받는 프로그램이 돼서 <laughs> 텐? 어, 뭐 시즌 텐, 뭐, 이, 뭐 계속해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고, 예, 정말 재밌게 봤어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내딸남 시즌 사는 여기까지입니다. 조금 쉬었다가 어머, 우리 또 다시 만나요.
또 만나요? <laughs> 네.
<laughs> 또 만났으면 좋겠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 순간 딱이야. 이 채널.